39번. 컨디션은 조건화하다. 얘는 사카린. 사카린 물인데 without은 뭐뭇이 없는 사이톡산. 그러니까 사이톡산이 없는 사카린 물. 그러니까 그는 주었어. gave 그다음에 watched 병렬. See는 알아보다. How long 얼마나 오래, take는 시간이 걸리다. 그다음에 for A to B에서 to부정사 의미상 주어. 그들이 forget 잊는데 connection은 연결. 그 둘 사이의 연결을 그들이 잊는데 how long 얼마나 오래 시간이 걸리는지를 알아보는데 지켜봤다. 쥐들을 조건화하고 난 다음에 그는, 그럼 이 그가 그 전에 있어야 되겠죠. 누군지 찾아야 된단 말이야. 쥐들을 조건화하고 나서 그는 그들에게 사이톡산이 없는 사카린 물을 주고 그들이 그 둘 사이의 연결을 잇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알아보기 위해 지켜봤다. 75년 교수 로버트 아덴은 made a discovery 발견을 했다. That부터 끝까지가 discovery 수식해주고 있고 many는 많은 사람들이 consider 생각해, central은 중심적이라고 establish는 만들다, 링크는 연결. 면역 시스템에서 몸과 마음의 그 연결을 만드는데 중심이라고 한 발견을 했다. 그러니까 75년 로버트 아덴은 많은 사람들이 면역 시스템에 몸과 마음의 연결을 만드는데 중심적이라고 생각한 발견을 했다. Was investigate 그는 조사했다. 조건 반응을 조사했고 그는 테스트했다. 알아보기 위해서 how long 얼마나 오래 조건 그 반응이 last는 지속되다. in은 뭐뭐에서 실험실 쥐에서 by ing는 뭐뭐 하는 것에 의해 사카린이 가미된 물과 nausea는 역겨움, inducing은 유발, 역겨움을 유발하는 사이톡신, 사이톡신의 그 결합을 사용하는 것에 의해 실험실 쥐 사이에서 조건에 대한 반응이 얼마나 오래 가는지 알아보기 위해 테스트했다. 그는 train 훈련했다. 쥐들을 훈련해서 associate 관련시켰다. 달콤한 용액과 bad belly ache니까 배 아픈 것을 관련시켰고 which가 선행사로 받는 건 앞에 있는 배 아픈 것. 배가 아픈 것은 사이톡신에 의해서 was caused 유발된 거다. 예측하지 못하게 둘째 달에 그 쥐들은 start to die off 죽기 시작했다. 질병으로. 그러면 지금 그가 쥐를 훈련을 해가지고서는 쥐가 배가 아픈 거와 달콤한 용액을 연관시키도록 훈련을 했고 배가 아픈 거는 사이톡신에 의해서 유발됐다. 2달이 있다가 쥐들은 죽었다. 훈련을 했다가 갑자기 죽었으니까 연결이 좀 안 되잖아요. 쥐들을 조건하고 나서, 그러니까 훈련을 시키고 나서 그는 쥐에게 사이톡신이 없는 물을 주고 그리고 얼마나 오랫동안 그 둘 사이의 연결을 잇는데 시간이 걸리는지를 알아봤다. 예측하지 못하게 2달이 있다가 쥐들은 죽었다. 질병으로. 이러한 development, 발전에 puzzled, 당황한 이러한 발전은 죽었잖아. 그래서 other는 리서치 연구했다. property는 특징. 역겨움을 유발하는 사이톡신의 특징을 연구하고 알았다. that 이하를. 부작용 중에 하나가 면역의 suppressant는 억제. 면역 억제라는 걸 알았다. 쥐들은 be conditioned 조건화되었다. Associate A with B는 A와 B를 연관시키다. 달콤한 물과 not only but이야 역겨움 뿐만 아니라 셧다운은 정지. 그들의 면역 시스템의 정지와 역겨움뿐만 아니라 달콤한 물을 연관시키는 걸로 조건화됐다. 결론은 was clear 분명했다. 그들의 정신은 통제하고 있었다. 그들의 면역 시스템을 통제하고 있었다. 해석 다시 하면 답 넣어서 75년 로버트 교수는 많은 사람들이 면역 시스템에서 몸과 마음의 연결을 만드는 데 중심이라고 한 발견을 했다. 그는 조건 반응을 조사했다. 그는 테스트했다. 알아보는 얼마나 오랫동안 조건화된 반응이 실험실 쥐에게 지속이 되는지. 사카린이 가미된 물과 역겨움을 유발하는 약인 사이톡신의 결합을 사용하는 것에 의해서. 그는 쥐를 훈련해갖고 달콤한 용액과 사이톡신에 의해서 유발되는 배 아픔을 연관을 시켰다. 쥐를 조건하고 난 다음에 그는 사이톡신이 없는 사카린 물을 쥐들에게 주었고 얼마나 오랫동안 쥐들이 그 둘 사이의 연결을 잇는데 시간이 걸리는지를 알아봤다. 예측하지 못하게 둘째 달에 그 쥐들은 질병으로 죽었다. 이러한 발전에 놀라서 이 사람은 연구했다. 역겨움을 유발하는 사이톡신의 특징을 연구하고 알게 됐다. 부작용 중에 하나, 사이톡신의 부작용 중 하나는 면역 억제라고. 쥐들은 조건화돼서 역겨움뿐만 아니라 그들 면역 시스템에 정지가 있는 달콤한 물을 연결시키는 것을 배웠다. 결론은 분명했다. 그들의 정신이 그들의 면역 시스템을 통제하고 있었다.